자, 전국에 계시는 우리 사랑방 시청자님들, 자, 오늘은 정선연포 할머니가 계시는가? 지금 아직까지 2년 동안 보질 못했어요. 살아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일단 또 가보겠습니까? 흔적은 있어요. 흔적은. 할머니 있으면 만나 뵙고 촬영 한 컷 하고 가겠습니다. 아유, 콩밭 서리가 다 맞았다. 아유, 이걸 빨리 빗어야 되는데 안 비셨네. 할머니가 혼자 하지 못하니까. 예. 아유, 콩밭 봐. 콩이 안 열렸어. 응? 콩이 안 열렸어. 아유, 사람이 흔적이 있다. 깨를 빗다. 깨를 빗다. 흔적이 있어. 응. 깨를 떨었다. 어? 깨를 떨었어. 있다, 있다. 할머니 있다, 있다, 있다. 어, 콩도 빗어. 아, 참나물 봐. 콩도 비었어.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요! 콩도 빗고. 계시나? 할머니 계시나? 아이, 콩도 있고요. 사람이 살았네. 아이고, 여도 누가? 열 왜 디가 여기를? 여도 누가 디갔다 나갔다 하고. 아, 열쇠 채워놨다. 열쇠 이렇게 채워놨어. 이렇게. 할머니 없어. 아, 지금 안 계셔. 저 문은 열어놨어. 할머니 계시질 않고. 야, 할머니야! 어디 계세요? 야, 연탄이 그대로 있네. 연탄이 그대로 있고, 아, 옛날 버가궁지 그대로. 야, 그대로 있고, 여 불을 떼 가지고 여기다 걷어, 이게 작년 교회에서 갖다 준 김치야, 이게. 야, 먹지도 않았어. 작년에 교회에서 갖다 준 김치가 그대로 있네. 야, 아유, 작년에 갖다 줬어요. 응? 소마곡간 연탄이 또 저도 있네. 키도 있고 메꾸자도 있고. 아, 참 진짜 인생이 이래고 한 단막을 하고 떠나는구나. 그러니까 전 누가 딴 사람이, 그지? 고추가?
네, 고추가 지향이 나네, 엄청.
아, 아유.
할머니 계세요?
안 계셔.
안 계세요?
요건 화장실, 요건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오늘 할머니가 사용하시던 화장실. 여기 화장실입니다. 아유, 인생이 이래고 막을 내리고 가는구나. 한평생 살다가. 아유. 야. 달래가 보글보글해요, 여기. 달래가. 할머니가 안 계시고. 콩단도 잘 묶었는데. 아들이 왔다 갔다 하나? 어? 아들이? 아들이 왔다 갔다 하는가 보다. 이게 다 달래네, 달래, 달래. 이게 다 달래. 아주 아름답습니다.
뒤에 갯나무도 있고 이렇게 아주 아름답습니다. 단풍이 저꼬지 들었네, 저꼬지. 야, 지금. 와, 이제 서리가 와서 이제 뭐 다 못 쓰네. 아유, 할머니 참 이리 흔적을 남기고 그냥 떠나네. 요강이다. 할머니 쓰던 요강. 와, 요강입니다. 요강. 요. 오줌 요자, 요실 요자나 뭐요? 무슨 요자를 쓰지? 와, 요실 요자, 오줌 요자.